그거 그냥 할 수 있는 거잖아. 밥 먹자고 하는 게 왜 flirting이지? <laughs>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도 티를 <laughs>
안녕하세요, 홍차입니다. 외향형 여자분이 끌리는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분들은 대부분 리드를 잘 해주고 말을 잘 해주고 뭐 자기를 재밌게 해주고 먼저 적극적인 남자에게 끌리는 사람과 혹은 내가 보호해주고 싶고 이상하게 모성애를 자극시키는 남자분들이 있어요. 그런 남자분들에게 끌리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외향형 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너무나 활발하고 너무나 말을 잘하지만 이상하게 남자랑 단둘이 있을 때는 부끄럽고 말 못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laughs> 이런 경우면 아무래도 내향형 분들과 비슷한 성향으로 연애 성향이 되지만 사람들과 있을 때도 활발하고 남자와 단둘이 있을 때도 굉장히 적극적이신 분들은 보호 본능 이런 거에 좀 끌리게 되는 게 있어요. 외향형 여자분들을 꼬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이분이 어떤 외향성을 가지고 있느냐를 파악하는 게 먼저겠죠. 두 번째입니다. 이런 분들이 호불호가 심할 수가 있어요. 내가 절대 연애 상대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는 연애 바운더리로 넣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아예 어장조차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스타일, 어떤 외적인 조건, 어떤 분위기를 좋아하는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만약에 키 큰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그럼 키 작은 사람은 안 되는 건가요? 그건 절대 아니에요. 외적인 게 내가 스타일을 바꿀 수 있다면 바꿀 수 있는 조건으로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여자분이 아, 나는 남자 와이드 팬츠 입는 게 좋아. 그리고 그런 남자한테 끌린다. 그런 남자가 아니면 나는 끌리지 않아 라고 얘기를 했으면 와이드 팬츠를 입고 나가셔야 돼요. <laughs> 이게 남자가 스키니 입는 걸 절대 못 봐 이러신 분들은 스키니 입은 남자가 아무리 잘생겨도 못 만나더라고요. 가령 이런 거야. 저는 남자분이 약간 검정색 목폴라에 크림색의 통바지 입는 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게 얼굴이 안 보여. 그 맵시가 되게 좋으면 얼굴과 키가 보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거에 맞추는 거 일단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연애가 하고 싶으면 연락해.
만약에 같은 외향성이 띄신 분들이라면은 그래도 flirting을 할 때 티가 좀 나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외향형 분들을 꼬시고 싶으시면 절대 친구들끼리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 flirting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여자분에게 네컷 사진을 찍자고 하는 게 너무나 큰 용기였어요. 어떻게 남자와 여자가 단둘이 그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어 라는 생각으로 말을 했다면 그게 본인의 flirting이었을 수 있지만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어 좋아! 추억 남기는 거야? 에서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laughs> 그 사람이 알 수 있는 flirting을 해야 하는 거예요. 남자분들은 엄청 노력하고 엄청 용기를 낸 것들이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그거 그냥 할 수 있는 거잖아. 밥 먹자고 하는 게 왜 flirting이지?
<laughs> 밥 먹자고 하거나 술 마시자고 하는 게 생각보다 데이트 신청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특히나 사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본인 외에도 이 여자분은 이미 다른 분들과 단둘이서 밥도 많이 먹고 술도 많이 마셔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밥 먹자고 하고 술 먹자고 하는 거 무조건 해야 되죠. 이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거기 안에서 무조건 이성적인 텐션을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뭐 나 같은 사람 어떠냐, 아니 왜 연애 안 하냐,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들이 너무너무 대놓고 꼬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 말 하면 좀 그래요, 민망해요 라고 하면은 상대방은 친구로서 밥 먹었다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상대방은 아 오늘 재밌었다, 좋은 친구를 사귀었네 라고 생각할 확률이 진짜 높아져요. 진짜임. <laughs> 외향적인 여자분들에게는 사실 그 정도는 하셔야 내가 너를 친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선을 넘어가고 있다는 거를 티내는 거예요. 이게 말로 못하겠으면 손이라도 스치고 손가락이라도 잡거나 옷깃이라도 잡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거 하나 안 잡고 손가락, 새끼손가락 하나 안 잡고 스치는 거 하나 안 한다면, 어깨 스치는 거 이런 거 하나 안 한다? 그 친구예요. <laughs> 외향성 여자분들을 꼬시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티를 내셔야 되는 거예요. 숨길 수 없는 표정으로 그 여자분이 눈치를 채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사실. 근데 그러면 정말 정말 다행인데, 자기는 포커페이스를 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뭐 자기는 포커페이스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 나는 용기를 내서 이 사람한테 데이트 신청을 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을 가셔야만 뭔가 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외향형 여자분들을 꼬시기 위한 영상이지만 이성에게도 적극적이신 여성분들은 자기가 마음에 들면 적극적이게 하긴 해요. <laughs> 네. 만약에 상대방이 그런 느낌이 없다면 조금 나를 친구로 생각하고 있구나라고 <laughs> 받아들일 수밖에 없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는 나를 남자로 생각 안 한다고 내가 바로 포기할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 꼭 한번 넘어서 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이 사람과 다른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